최근 들어 역세권의 부지를 활용하여 임대주택을 건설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특히 민간 임대주택이나 행복주택 등이 좋은 조건으로 지어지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임대주택도 역세권에 지어지는 행복주택 아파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남원주 역세권 A-6블록 행복주택 추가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상 주택의 위치는 원주시 마재 2로 34에 위치한 행복주택 아파트로 지도를 보시면 원주역 아래에 있고 주변으로 대학교와 대형마트도 위치해 있습니다. 남원주역 역세권 행복주택은 2023년 9월에 최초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신축 단지이며 KTX 원주역까지 도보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단지입니다. 다음은 모집 인원인데요. 모집 인원은 전용 26제곱미터인 26A, B형에서 각각 30명씩, 44제곱미터인 44형은 총 110명을 모집하고 있고 해당 단지는 개별 난방을 사용하는 아파트입니다. 구조는 26형의 경우 원룸으로 되어 있고 44형은 거실과 구분되어 있는 침실이 2개가 제공되는 구조입니다. 모집 대상은 신혼부부 계층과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가 모집 대상입니다. 신혼부부 계층은 혼인기간 7년 이내 또는 만 6세 이하의 자녀를 둔 사람이 해당되고 고령자는 만 65세 이상인 1958년 7월 10일 이전 출생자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주거급여 수급자는 수급권자 또는 수급자에 해당되고 모집 대상에 따라 최대 거주 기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신혼부부 계층은 아이가 없는 경우 최대 6년, 아이가 있는 경우 최대 10년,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최대 20년간 거주 가능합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입니다. 먼저 26형은 주거급여 수급자와 고령자를 대상으로 공급하며 주거급여 수급자에 해당한다면 계약금 102만원을 포함한 임대보증금은 2,052만원, 월 임대료는 11만원이며 보증금과 월 임대료를 서로 전환하여 임대료를 조절할 경우 최소 보증금은 452만원, 최소 월 임대료는 79,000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고령자의 임대 조건은 계약금 129만원을 포함한 보증금 2,599만원이며 월 임대료는 14만원입니다. 역시 상호 전환 시 최소 보증금은 4, 99만원, 최소 월 임대료는 13만원입니다. 44형의 경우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 신혼부부 계층을 대상으로 공급하며 상호 전환 시 보증금은 600만원부터 7천만원까지, 월 임대료는 7만원부터 30만원까지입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은 대한민국 국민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하며 외국인은 신청할 수 없고 배우자가 외국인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에도 공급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신혼부부 계층의 신청 자격입니다. 신혼부부 계층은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을 대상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소득 기준이 월평균 소득 100% 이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만약 신청자와 배우자 모두 소득이 있는 경우 맞벌이 부부에 해당되며 이 경우 20%를 가산하여 월평균 소득 120% 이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을 표로 보시면 가구원 수별로 이 정도 소득까지 가능합니다. 호벌이 가구는 2인 가구라면 월 550만원 이하, 3인 가구는 671만원 이하, 맞벌이 가구는 2인 가구 650만원 이하, 3인 가구 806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산 기준은 해당 세대가 보유한 총자산가액 합산 기준 3억 6,100만원 이하, 자동차를 보유한 경우 자동차 가액이 3,683만원 이하여야 하고 주택 청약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 입주 전까지 신청자나 배우자 중 최소 한 명이 주택 청약에 가입해야 합니다. 신혼부부 계층의 입주자 선정 순위는 거주지를 기준으로 하며 1순위는 원주시, 횡성, 영월, 평창, 제천에 거주하거나 소득 근거지인 자, 2순위는 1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강원도, 3순위는 1, 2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입니다. 다음은 고령자의 신청 자격입니다. 고령자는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만 65세 이상인 분들로 해당 세대의 소득액이 월평균 소득 100% 이하여야 하는데요. 혼자 사는 경우 월 소득이 402만 원 이하, 둘이 사는 경우 월 소득 550만 원 이하, 3인이 사는 경우 671만 원 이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자산 기준은 해당 세대의 총자산이 3억 6,100만 원 이하여야 하고 자동차를 보유한 경우 자동차 가액 3,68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고령자의 경우 신청 순위 없이 추첨을 통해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다음은 주거급여 수급자의 신청 자격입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공고일 기준 주거급여 수급자 증명서를 발급 가능한 분들이 신청 대상자이며 고령자 계층과 마찬가지로 순위 없이 추첨을 통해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공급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접수 기간은 2023년 7월 24일부터 7월 28일까지 인터넷 또는 모바일을 이용해서 신청 가능하며 온라인 신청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서류 제출 대상자를 선정하는데요. 2023년 8월 4일 금요일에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제출 대상자는 인터넷 제출 또는 등기 우편을 이용해서 서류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2023년 11월 30일 목요일에 예정되어 있고 계약 및 입주 기간은 개인마다 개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인터넷 신청을 원칙으로 하지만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경우 방문 접수도 가능한데요. 인터넷 신청은 LH 청약센터 홈페이지 또는 앱에서 가능하며 현장 접수를 진행하는 경우 2023년 7월 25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LH 원주권 주거지원 종합센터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양지로 26 농협 하나로마트 3층에 있습니다. 유의하실 점은 방문 시 신청 서류를 모두 구비하셔야 하는데요. 신청 서류 없이 방문하시는 경우 접수가 불가능합니다. 현장 신청 시 제출하셔야 하는 서류는 본인 확인을 위한 신분증과 개인정보 제공동의서, 금융정보 제공동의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예비자 중복 선정 불가 확인서, 주민등록등본은 필수로 제출하셔야 하며 상황에 따라 주민등록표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세대분리나 미혼, 이혼, 사별 등으로 배우자가 없는 경우 반드시 가족관계 증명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 외에 각 계층별로 제출해야 하는 서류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 사항은 LH 콜센터 1600-1004에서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남원주 역세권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